잠언 십사 장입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모습과 그 결과를 중심적으로 다루고 앞에 십삼 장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지혜가 당대의 보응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언급했죠. 십사 장에서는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사회적 결과들을 부각시키면서 개인적인 의를 언급한 앞장과는 달리 논의의 대상을 다양하게 넓혀 지혜자인 성도들의 사회적 책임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혜로운 자의 외로움과 어리석은 자의 악행이 가정과 사회, 국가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지혜에 대한 삶의 특징들을 일 절에서 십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잠언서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특성이 계속적으로 묘사되고 있는데 의인은 지혜와 의로움, 악인은 어리석음과 사악함으로 그 특성이 드러나고 있죠. 그러나 의인과 악인의 근본적인 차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가의 여부에 달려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인생을 좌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뿐만 아니라 생명과 죽음을 결정짓는 기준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삶에 반영되는 의인과 악인의 지혜를 보면은 첫 번째는 잠언에는 여자에 대한 교훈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는 가정을 세우느냐 허물어지느냐는 여자에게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지혜로운 여자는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식구들을 잘 보살피며 또한 가계를 풍성하게 함으로써 그 집을 번영하게 하고 가문을 영화롭게 일으켜 세웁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여자는 미련하게 살아서 집을 어지럽게 하고 가계를 소홀히 해서 결국 가정을 파탄으로 이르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를 경외하느냐 업신여기느냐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떤 행동을 취하느냐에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올바르고 성실하고 경건한 삶을 살지만 여호와를 업신여기는 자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고 어떤 악한 행위도 서슴없이 행한다는 사실을 나타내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말 때문에 등에 매를 맞게 되지만 지혜로운 자는 말로 그런 말을 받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두 종류의 인간의 언어 생활 속에서 그 지혜를 자세히 어, 차이가 분명히 나타나며 특히 법정에서는 언어의 신중성이 요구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로 공존할 수 없는 의인과 악인의 지혜가 육 절에서 십 절에 기록하고 되어 있는데요. 의인과 악인의 지혜는 서로 공존할 수 없다. 지금까지 거의 사용하지 않은 명령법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비웃는 자, 즉 악인은 지혜를 찾아도 얻지 못하고 어리석은 속죄 제물을 비웃기도 하지만 명철한 자, 즉 의인은 쉽게 지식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즐기게 된다고 하는데요. 의인은 죄와 연관되어 있기는 하지만 의인은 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다고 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의 궁극적인 결과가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에 기록되고 있는데요. 악한 자의 집은 파괴되며 계속되지 않을 것이지만 정직한 자의 천막은 번성한다라고 문자적으로 삭이 나오거나 봉우리를 띄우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성장과 번성과 안정을 묘사하고 있죠. 어떤 길, 즉 삶은 사람이 보기에 올바르지만 그것은 죽음의 길이므로 죄와 어리석음의 길이며 반드시 죄에 대한 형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마음이 비틀어진 자, 즉 단순한 자, 어리석은 자는 자기 행동대로 보응을 받고 또 성급하고 조심하지 않는 반면 선한 사람, 즉 영리한 자, 지혜로운 자는 그 선한 행실로 보응을 받고 자기의 발걸음을 살피며 조심해서 악에서 돌아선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의인과 악인을 비교함으로써 서로가 공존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결과도 정반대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동체에 영향을 미치는 의인과 악인의 지혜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회적 행동들이 국가의 흥망성쇠를 결정짓는다고 강조함으로써 지혜자들을 구성원으로 한 의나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지혜를 얻고 지혜의 면류관을 얻고 그 사회와 국가의 참된 행복과 평안과 생명을 공급한다고 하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강한 의지하는 곳이 있고 자손들에게도 피난처가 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생명의 샘이므로 죽음의 텃세를 피해 장수를 보장받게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혜를 거부하고 악행을 일삼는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뿐만 아니라 이웃과 그 사회 전체를 멸망으로 몰고 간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혜가 삶의 전체 영역에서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야 하는 진리임을 강조하기 위해 가난한 자에 대한 태도와 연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지혜가 단지 이론적인 지식이 아니라 실천적인 사랑임을 밝힘과 동시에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 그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지혜는 추상적이라기보다는 가난한 자에 대한 태도와 밀접한 연관되어 있으며 그들을 돌보는 것이 인간의 의무이며 인격의 표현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아멘.